안녕하세요. 모두주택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부평구 일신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이 현장은 제가 봤을 때 가성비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부개역까지 도보 십삼 분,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걸어갈 수 있을 만한 거리에 있고, 또 초등학교는 도보 삼 분 정도면 가실 수가 있어요. 또 어린이집은 현장 바로 앞에 있고요. 또 시장도 인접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도 너무 좋은데 인테리어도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가격이 정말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드는 집이고요. 송내 아이씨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타입이고 오늘은 남향 세대를 보여드릴 거예요. 입주금도 최저로 맞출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 두 개 동 오 층 건물 총 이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주차장부터 살펴보면 필로티 자주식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겹주차 없이 이렇게 일렬 주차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전실 공간에 신발장 총 세 칸 키 큰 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손잡이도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고요. 밑으로 하부 띄움 조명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으로는 일괄소등 버튼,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현재 세대는 남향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너무 좋은 집인데 오늘 비가 와서 조금 어둡게 나오네요. 평소에는 채광이 너무 좋은 집이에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매립 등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물형 천장으로 간접 조명, 그리고 실링팬까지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로 길이가 여기가 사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 대비 정말 잘 나온 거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양쪽 벽면 모두 베이지 톤의 포세린 타일 광폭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티비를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벽면이 조금 더 짧거든요. 이쪽 벽면이 더 넓으니까 여기에 소파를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 인용 소파 들어가기에 충분한 공간이고 이렇게 조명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현재 이 층인데요.
바깥 view를 보면은 바로 맞은편으로 낮은 건물이 있습니다. 이 층에서는 이렇게 건물이 보이는데 한 사 층 정도 올라가면은 개방감 있는 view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 층부터 삼 층, 사 층 모두 분양가가 같으니까 오늘 보고 마음에 드신다면은 좋은 호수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현재 이 층이어도 이렇게 동간 거리가 있어서 답답한 느낌은 없습니다. 그리고 역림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주방 공간에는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는 주방 공간이에요. 식탁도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식사를 하신다 그러면 한 오 인 정도 식사하실 수가 있고, 싱크대와 지금 단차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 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방 벽면도 거실과 통일감 있게 같은 타일을 시공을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천장도 우물형 천장으로 간접 조명과 예쁜 조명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식탁 자리 밑으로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도 확보가 되어 있고, 삼구 가스 쿡탑, 그리고 위로는 매립형 후드, 싱크볼도 넓게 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 동선도 이렇게 약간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서 조리하실 때 답답함 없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냉장고는 여기에 배치를 하셔야 되는데 양문형 냉장고 한 대짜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는 다용도실에 넣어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전실 바로 옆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작은 방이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이에요. 세로 길이가 한 이 점 칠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가로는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니까 침대랑 책상 아니면 침대랑 옷장 정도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가족 수가 많지 않다 그러면 한쪽 방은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파티션이 설치된 레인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모두 구성되어 있고 적당한 사이즈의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가 지금 문도 그렇고 우드톤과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좀 더 모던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의 집이에요. 그리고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은 양창으로 채광 환기에도 도움을 좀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입니다. 붙박이장을 설치한다 그러면 지금 욕실에서부터 이렇게 가로로 설치하시면 좋은데 창은 좀 가리겠죠. 근데 여기에 설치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살짝 거슬리진 않지만 약간 깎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리면서 이렇게 가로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침대를 배치하고 욕실 옆으로는 화장대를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은 조명도 들어오는 예쁜 거울 설치를 해놨고요. 코너 선반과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모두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전도 화이트 색상으로 예쁜 걸 넣어놨습니다. 샤워 공간도 이 정도면은 하실 수가 있을 만큼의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사실 위치 대비해서 그리고 집에 대비해서 가격이 정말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드는 집이네요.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두 번째 작은 방은 다용도실이 이렇게 붙어 있는 방입니다. 네, 세로 길이가 삼 미터가 좀 넘어요. 그래서 침대 놓고 책상 이쪽으로 한 두 칸의 옷장 정도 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다용도실, 다용도실도 약간은 깎이게 되는데요. 다용도실이 약간 깎인 거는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통창 시공되어 있고 여기에 세탁기랑 건조기를 배치를 하셔야 합니다. 약간의 단차도 넣고요. 그래서 여기에 타워형으로 올린다 그러면 이쪽으로 김치냉장고까지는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 일신동에 위치한 역세권 신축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봤을 때 가성비 너무 좋은 집이라고 생각이 드는 집이었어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